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안녕하세요, 임성일입니다. 베네치아 라이브 방송을 끝내고요, 배고파서 동네 피자집에서 피자를 하나 사 먹을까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가장 즐겨 먹는 음식 하면 치킨, 통닭이 있겠죠. 근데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가장 인기 있는 음식은 바로 피자인데요. 피자의 본고장이 바로 이탈리아죠. 근데 미국과 한국, 이탈리아 이 세 나라가요, 피자를 즐겨 먹으면서도 정말 다른 피자 문화가 있거든요. 그 중에 가장 다른 문화, 네, 이건 이제 한국이 아무래도 미국 쪽의 영향을 받으면서 그렇게 좀 다르게 전파된 음식이 하나 있거든요. 그 음식, 그 피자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alve, buongiorno. Allora, vorrei portare una pizza a peperone?
Sì. Tagliata?
Sì, circa quanti minuti? Subito? Ok, grazie. 아, grazie, gentilissimo. <laughs> 내 친구가 잘 찍을 수 있게 치워줬어요. 아, 맛있겠다. 화덕 피자집이죠? 와, bella, bella. <laughs> 오케이. Grazie mille. <laughs> Ciao, grazie, buon lavoro. Ciao, ciao. 네, 제가 주문한 페페로니 피자는 오 점 오 유로입니다. 많이들 페페로니 피자 하면요, 미국 쪽에서 건너온 피자로 알고 있잖아요. 피자 위에 얇게 올라간 햄이 들어있는 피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즐겨 먹고요. 특히 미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햄입니다. 이탈리아 살라미 있죠. 이 햄 자체가 이제 미국식으로 변형된 거고요. 왜 얇게 썰어야 되냐면 너무 두꺼우면 질겨서 피자를 먹는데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얇게 썰어서 위에 올려 먹는 피자가 페페로니 피자로 많이 알고 있는데, 이탈리아 페페로니는 조금 다릅니다. 기대해주세요. 제가 주문한 피자가 한 삼 분 만에 나왔어요. 확실히 동네 피자집이라서 빨리빨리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배달이 진짜 많아요. 피자를 사서 집으로 들어왔고요. 한국과 미국의 페페로니 피자와 이탈리아 본토의 페페로니 피자가 어떻게 다른지 좀 소개해 드릴게요. 이 까르보나라가 다른 것보다 더 충격적이거든요. 기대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본토의 페퍼로니 피자를 공개합니다. 짜잔! 네, 다르죠? <laughs> 이 고기를 막 기대하신 분들은 되게 당황하실 거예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요, 이거 하나하나가 다 피망입니다. 피망. 예. 그래서 피망 피자를 페퍼로니 피자라고 합니다. 이거는 완전 이 채식주의자를 위한 피자라고도 할 수 있어요. 고기는 일도 안 들어갑니다.
네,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면요, 미국 사람들이, 이탈리아 사람들이 피자 위에 빨간색 피망을 올려놓고 먹었거든요. 미국 쪽은 고기를 좋아하잖아요. 이게 이 사람들 눈에는 햄으로 보였대요. 이 사람들이 피망을 올려 먹은 것처럼 그렇게 이제 햄을 잘라서 올려 먹었답니다. 그래서 일종의 이거는 오해 때문에 페페로니 피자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붉은색 피망을 햄으로 오해했어요. 지금도 이제 미국에서는 페페로니 피자가 가장 인기 있는 미국의 피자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피자 위에 슬라이스된 햄을 올리고요. 그런 미국식 문화가 한국으로 전파되었기 때문에 한국도 페페로니 피자 하면 피망이 아닌 햄이 올라간 피자를 말합니다. 오해 때문에 생긴 다른 종류의 두 가지 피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짧게 찍고 얼른 먹을게요, 식으니까. 그리고 이탈리아에도 맛있는 피자들도 많거든요. 그런 피자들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파인애플 올린 피자를 이탈리아 사람들이 정말 안 먹는지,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그렇게 싫어하는지, 이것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잘 피해 다니시고요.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delle belle turbando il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차오차오.